일단 시험관을 여러 번 실패한 경우고 난소기능 저하가 있고 과배란에 반응을 잘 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이분의 경우에 문제가 되는 상황은 난소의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한 난포 성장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난포 성장 기능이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여성의 이제 난소가 두 개가 좌우에 있는데 그 난소 속에 난자들이 있어요. 이건 태어나면서부터 개수가 거의 정해져 있는 상태고 태어나서 생리를 하면서 계속 이제 소모되게 됩니다. 우리가 배란 혹은 시험관에선 채취라고 하는 난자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난자를 가지고 있는 난포라고 하는 주머니가 잘 자라야 해요. 난포가 처음에 뭐 십 밀리미터 이하에서 점점점 십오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그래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내외로 자란 상황에서 시험관에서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난포 성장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다 보니 나에게 난자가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우리가 채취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난포 성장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약적으로 난포 성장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난소의 중요한 생식 기능에 해당하는 양기를 북돋아 주면서 골반이 이렇게 좁아지는 구조가 있고 거의 끝에 자궁과 난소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혈류가 잘 가기가 쉽지 않은 구조로 닫혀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난소 쪽으로 혈류가 잘 이동하면서 영양 공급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혈류를 개선하는 한약적인 침치료와 약침치료, 그리고 자궁신부치료, 난소복원치료 등의 원내치료를 같이 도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필요한 경우에 한약 복용을 같이 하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혹이 자꾸 생긴다고 하셨잖아요. 난소 물혹이 자꾸 생기는 것도 난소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환자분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난소 물혹은 한의학적으로는 담음이라고 하는 이제 비정상적인 진액이 자꾸 노폐물화 돼서 쌓이고 있는 현상을 얘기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난소 물혹을 해독할 수 있는, 이런 담음을 해독할 수 있는 약재들을 같이 포함한 한약 등 처방을 같이 하게 됩니다.